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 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도요, 그 이쁜 아이들 쭉 보여드리고요. 지난번에 그 수량들이 부족해 가지고 못 드린 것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쭉 보시면 주문하셨던 분들 다시 추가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고요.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첫 아이는 그 라탐철화입니다. 라탐철화. 물도 잘 들었고요. 이거 철화에다가 이렇게 생을 붙은 아이들만 다 골랐습니다. 크기도 큰 아이도 이런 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잘 달궈진 아이도 많이 있어요. 자, 생얼 다 붙어 있고요. 자, 이렇게 자그마 해도 이렇게 굉장히 이쁘게 철화가 엮였고요. 생얼 있습니다. 자, 멋진 그 라탐 철화들 6,000원씩에 드립니다. 6,000원. 가격 저렴하니까 아마 갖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 이쁜 아이들입니다. 라탐 철화. 이거 아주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일단은 저 작은 아이들 달라고 하시면 이렇게 작고 생얼 있고 얼굴 예쁜 애들 보내드리고요. 또 큰 애들 원하시면 이렇게 큰 아이들, 물이 좀 덜 들었지만 큰 아이들 드리도록 할게요. 큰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자, 가격은 똑같이 드립니다. 자, 큰 거는 뭐 원래 뭐 가격도 더 비싸고 뭐 구분해서 하는데 같이 똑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6,000원씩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레이디립이죠. 아, 정말 이 입술이 아주 빨갛게 들어있는 그 물이 들어있는 그런 다육입니다. 레이디립. 자, 이름도 아주 이쁘게 지었고요. 정말 이쁩니다. 이런 아이들. 자, 크기도 좋습니다. 크기에 따라서 가격은 차이가 납니다. 이런 아이들도. 자, 이건 8,000원에 드립니다. 만원짜리. 자, 크기 보세요. 크기는 보통 뭐 한 11cm 이상 되는 아이들입니다. 예쁘죠? 레이디립. 수량은 요거 지금 요것도 한정이 돼 있으니까 주문하시고 나면 아마 수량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레이디립은 8,000원 드립니다. 자, 이거는 뭐 이렇게 화면을 뭐 편집한 것도 아니고요. 그대로 그 자연 그대로 색입니다. 레이디립 8,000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주 주문하셨던 트리플레드예요. 트리플레드. 트리플레드 수량이 부족해서 다시 제가 이렇게 농장에서 갖다가 보여드립니다. 자, 트리플레드 이것도 12,000원씩 해드리니까 가격 굉장히 좋고요. 정말 좋습니다. 트리플레드. 트리플레드가 이제 두 종류예요. 이렇게 이렇게 피멍이 들어있는 품종이 있고요. 이렇게 깨끗한 아이가 있습니다. 혹시 요런 아이들 또 원하시면 이 피멍들은 아이 드리고요. 이렇게 깨끗한 아이 달라면 깨끗한 아이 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 다 이렇게 갖다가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달라 보이죠? 자, 트리플레드입니다. 12,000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는 13cm 정도 되는데 이제 화분이 작기 때문에 작아 보이는 듯 합니다. 이렇게 화분이 작죠?
자, 트리플 레드는 12,000원씩 해드립니다. 이런 아이들 또 빼보면 이제 화분 밑에 화분이 작기 때문에 잎장 밑에 이제 화분이 닿아가지고 닿은 자리도 보여요. 그렇게 작아서 넓은 데다가 심어주시면 좋고요. 트리플 레드 12,000원 드립니다. 자, 크기 보통 뭐 다 13cm 이상 되는 크기입니다. 자, 트리플 레드 12,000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오랜만에 또 보여드립니다. 요건 블루멘탈입니다. 블루멘탈. 색감 보세요. 색감도 아주 특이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크기도 좋습니다. 목대 있고요. 블루멘탈 보세요. 이거는 12cm 정도 나옵니다. 블루멘탈은 6,000원씩 드립니다. 6,000원. 자, 가격 이 정도면 아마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저렴합니다. 자, 블루멘탈 6,000원씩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그 가이아죠. 가이아 보통 뭐 이런 아이들 24,000원, 뭐 30,000원 저희가 그동안에 계속 그 보여드렸던 아이고, 또 수량이 엊그제 그 보여드렸던 아이 수량 부족해서 다시 또 보여드립니다. 이거 16,000원씩 드리고요. 자, 이건 16,000원씩 드리는 가이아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깨끗하고요. 아주 그 환엽에다가 통통한 아이들 먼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가이아는 16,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크기도 아주 넉넉하게 아주 커가지고요. 좋습니다. 가이아 16,000원. 자, 요거는 마제스타 철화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완전 지퍼형만 이렇게 있고요. 여기 또 쌩얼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쌩얼 스타일 요런 아이들이 있고요. 자, 이렇게 지퍼형이 있습니다. 가격은 지난번과 똑같이 12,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 자, 요거는 쌩얼 모양이고요. 요거는 지퍼형입니다. 완전 일자 지퍼이기 때문에 볼만해요, 이것도. 자, 요거는 마제스타는 12,000원. 요거 쌩얼도 12,000원입니다. 자, 크기는 13cm, 이것도 13cm 이상 되고요. 자, 똑같습니다, 크기는. 자, 요번에 이거 처음으로 저희가 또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군생 한번 멋진 군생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문가드니스 금이에요. 자, 문가드니스 금 군생이고요. 아주 얼굴이 굉장히 좀 많은 아이들만 이렇게 했습니다. 보통 뭐 4개, 뭐 3개, 4개, 뭐 5개 이 정도예요. 근데 얼굴 많은 거 먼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24,000원짜리입니다. 24,000원짜리 또 20,000원씩에 드릴 거고요. 이거 다 랜덤으로 받으셔도요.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막 괜찮아. 2만원씩 드립니다. 문가드네스금 2만원씩 해드려요. 자, 이거는 뭐 랜덤으로 받으셔도 가격 좋고요. 아이들 금 잘 들어서 아주 예쁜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받으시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일단은 제가 얼굴 많은 거 먼저 드리고요. 나중에 부족하면 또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2만원씩 드립니다. 자, 요거는 슈가베이비예요. 요것도 마지막입니다. 이제 마지막 농장에서 요 가격대에 요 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 24,000원에 드렸고요. 요거는 24,000원. 슈가베이비 아주 큰 아이들입니다. 자, 잘 달궈지고 아마 이뻐질 거예요. 이런 거는. 자, 슈가베이비는 24,000원 드립니다. 자, 이건 어느 거나 받으셔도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요. 자, 얼굴 많은 거 이런 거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슈가베이비는 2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는 토레스라는 아이인데요. 토레스 아주 목대가 튼실한 아이예요. 보시면 목대 굉장히 튼실하고요. 자, 요런 아이들도 제가 보여드리는 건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이뻐요. 목대 있고요. 자, 뒤에 한번 볼까요? 뒤에 잠깐만요. 이렇게. 자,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자, 토레스 요 목대는 24,000원짜리입니다. 이것도 역시 20,000원에 드립니다. 자, 거의 뭐 얼굴이 비슷해요. 요거 하고요. 요거 하고요. 자, 요거 거의 비슷한 얼굴들이기 때문에 자, 아무거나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20,000원 드립니다. 자, 토레스 20,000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자, 요것도 전에 가격이 많이 좀 무거웠던 아이고요. 크기 좋습니다. 요거는 전에 30,000원씩 드렸어요. 요것도 24,000원에 드립니다. 자, 크기 보세요. 크기 22cm 나오고요. 자, 이것도 뭐 색 편집한 게 아니고 그대로 자연 그대로입니다. 자, 블루진 24,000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그 원종 라즈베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제가 그 하엽을 제거했고요. 이거는 하엽을 제거를 안 했어요. 그래서 하엽 제거한 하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저 받으시면요, 그대로 한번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거꾸로 이렇게 밑에 아이들은 이제 뒤집으면, 요런 아이들은 뒤집으면 이렇게 꺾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운반해 가지고 심으실 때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앉히면 안전하게 심으실 수 있어요. 이게 너무 예뻐서 원종 라즈베리도. 자, 이런 아이들도 저희들이 보여드린 거는 참 굉장히 힘들게 오랫동안 못 보여드렸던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들도요. 자, 원종 라즈베리 이것도 20,000원 드릴 거고요. 좋습니다, 정말.
아주 귀한 아이예요. 이런 아이들은요. 자, 얼마 못 보셨을 거예요, 이런 것들. 자, 라즈베리 여기도 있고요. 똑같습니다. 이거 똑같은데 같이 2만원씩 드리고요. 요거는 제가 하엽을 제거를 안 했어요, 속에. 그래서 이제 하엽을 제거를 안 하고 그냥 보내드려도 되는데, 가능하면 제가 떼서 거꾸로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풀으실 때 거꾸로 그대로 풀어가지고요, 화분에 딱 앉혀서 심으시면 돼요. 안전하게요. 원종 라즈베리 2만원 드립니다. 2만원. 자, 이거는 크기도 좋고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자, 원종 라즈베리는 2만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 아이시 그린이고요. 혹시 보시고요, 요 마음에 드시면 요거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가격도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요거는 아메스트로고요. 자, 아메스트로도 수량이 좀 부족했습니다. 나도. 자, 아메스트로 요거는 8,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8,000원씩 드리는 아메스트로고요. 자, 크기 좋고요. 아주 굉장히 물도 잘 들었고 예뻐요. 이렇게. 자, 아메스트로는 8,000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금항성이죠. 금항성. 아, 금항성도 이제 요거는 요 크기에 요 가격대는 이제 요거는 마지막으로 보시면 될 거예요. 상태가 좋은 아이들만 이제 선별을 했기 때문에 요게 마지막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난번에도 많은 분들이 더 추가로 하셨는데 못 드렸어요. 요거 금항성. 가격도 좋으니까 6,000원씩 드립니다. 이것도 금항성 6,000원입니다. 지금 수량이 몇 개 안 남았거든요. 8, 11개. 11개 있어요. 수량이 전부 골라서 요거 판도 못 채우고 11개만 지금 구했습니다. 요거는 11개입니다. 자, 금항성 11개, 요거 6,000원씩 드리고요. 자, 요거는 이제 또 크림티 군생입니다. 크림티 군생도 이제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좀 몇 분 계세요. 한번 보시고요. 요것도 가격 괜찮으니까. 자, 요 군생들, 자, 6,000원씩 또 드립니다. 6,000원. 요건 뭐 시중가 8,000원이고요. 자, 6,000원씩 해드리는 크림티예요. 자, 6,000원 드리는 크림티고요. 크기도 뭐 한 14cm 정도 나오네요. 자, 크림티 6,000원 드리고요. 자, 여기, 요거 핑크 프리티 또 추가로 더 왔습니다. 요거는 8,000원씩 드립니다. 핑크 프리티 8,000원. 잘 달궈졌고요. 굉장히 잘 달궈진 아이들입니다. 요런 아이들은요, 엄청 따글따글해요. 핑크 프리티. 자, 핑크 프리티 8,000원 드리고요.
자, 멋지게 달궈진 핑크 프리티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 사과꽃이 지금 또 들어왔어요. 지금 사과꽃 요것도 이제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 이제 많지 않아요. 요거는 10,000원씩에 드렸으니까요. 지난번에도 역시 가격이 좋아서 마감이 다 돼가지고 다 못 드렸어요. 이것도 사과꽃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얼굴도 많고요. 좋습니다. 사과꽃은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 자, 이렇게 크고요. 얼굴도 많고 좋습니다. 자, 사과꽃 10,000원 드리고요. 자, 여기 콜리가 있네요. 콜리 요거는 10,000원씩 해드리는 콜리거든요. 지난번에보다 이제 그 조금 크기가 작아서 제가 요거는 가격은 조금 더 빼서 드립니다. 화분이 좀 포트이기 때문에 작아 보이는데 크기 어지간히 큽니다. 이것도 한 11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콜리는 10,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또 이것도 아주 굉장히 품종 좋고요. 멋진 아이거든요. 콜리 10,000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뭔지 아시나요? 지난번에 드렸던 그 어큐핑크 달구어진 아이예요. 요거는 어큐핑크 15,000원인데 지난번에 저희가 큰 아이들 얼굴 좀 작은 아이, 수가 좀 작은 아이 16,000원씩에 아마 드렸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요거는 12,000원씩에 드립니다. 12,000원. 자, 어큐핑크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들 갖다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뻐요. 이것도 어큐핑크 요거는 12,000원씩에 드릴 거예요. 12,000원 드립니다. 자, 예쁜 그 어큐핑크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 레종 또 추가로 이제 없어서 못 드린 분들 많이 또 이것도 계세요. 그래서 요것도 얼굴 많은 것도 다시 왔어요. 이렇게요. 너무 예쁜 레종입니다. 자, 요거는 아주 굉장히 요 두 가지거든요. 지금 요게 요하고 요거하고요. 요거하고 똑같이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물이 조금 덜 늦게 저희가 해놔 가지고 요거는 물이 좀 덜 들었고 요거는 물이 잘 들었거든요. 똑같이 요거 24,000원짜리는 20,000원에 또 드립니다. 레종은. 자, 요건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감탄이었어요. 전부 다. 너무 예쁘다고 추가로 많이 뭐 문자도 하시고 전화도 하셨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좋고요. 자, 레종은 20,000원 드립니다. 자, 레종 20,000원 드리고요. 자, 요것도 아주 예쁜 아이예요. 요것도 이제 보시면 너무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거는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인데 물 들은 거 보면 아마 제가 물 들은 거 한번 샘플 사진을 우측에 한번 보여드릴지도 모르겠어요. 보여드리면 요거는 진짜 마음에 드세요. 전부 다. 아, 저 핑크 플로라 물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요거는 역시 이것도 오늘 20,000원씩 해드립니다. 20,000원. 자, 가격도 괜찮을 거예요. 정말 좋은 아이들입니다. 요거 철화 또 빼놔야 되는데, 이거는. 자, 요거 지금 수량이 지금 몇 개 안 됩니다. 자, 요거는, 자, 요렇게 드립니다.
방금 빼놓은 그 핑크플로라 철화는 여기에 지금 가격이 지금 다른 가격이라 지금 따로 빼놨습니다. 자, 이거 핑크플로라 <clears throat> 2만원 드립니다. 자, 이거 레종 이제 아까 그거 또 있고요. 자, 요거는 그 아마빌레고요. 아마빌레. 아마빌레도 자, 오랜만에 이것도 제가 보여드리네요. 정말 좋아요. 크기 한번 보실까요? 대단합니다, 크기. 자, 아주 물 잘 들어가고요. 아주 굉장히 건강하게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 크기 보실까요? 제가 이거는 작은 아이들만 있었어요. 정말. 보통 뭐 14cm 이 정도 되네요. 다. 자, 이렇게요. 자, 아마빌레는 6,000원씩 드리고요. 자, 6,000원씩 드리는 아마빌레입니다. 아, 여기 아까 이거 핑크플로라 철화 또 하나 있다, 여기. 그리고 요거는 드라큘라입니다. 드라큘라. 드라큘라 오늘 요거는 생물 스타일 철화들, 원통 철화들, 요런 아이들도 보여드립니다. 요건 6,000원씩 해드릴 거고요. 자, 이거 드라큘라 6,000원씩입니다. 아, 드라큘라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딥레드입니다. 딥레드. 딥레드, 물이야 너무 잘 들었어요. 너무 예뻐요. 아주 빨갛고요. 아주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딥레드 에두는 에두하고 또 요 군생하고 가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요 에두는 6,000원씩 해드립니다. 정말 가격 저렴히 드려요. 딥레드 크기에 비해서 가격 진짜 좋습니다. 자, 보세요. 크기들. 작은 크기가 아니고요. 보통 뭐 11cm 이상 되는 크기들입니다. 딥레드는 요거 에두는 6,000원. 요거 군생 2두 이상 요런 아이들은 만원씩 드려요. 만원이요. 자, 뭐 이거 처음에 요런은 3두, 뭐 3두 이렇게 있는데 거의 뭐 2두가 기준이더라고요. 이렇게 2두가 기준이고요. 자, 이렇게 이쁜 3두도 있고 이렇게 2두 멋진 2두들입니다. 요거는 딥레드 군생은 만원이고요. 에두는 8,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요거는 그 르노 어딘 금이에요. 르노 어딘 금. 아, 르노 어딘 금 제가 그 외두짜리들 보통 뭐 8,000원씩에 여러분들께 만원씩 했었거든요. 그래서 8,000원씩 그 20% 빼서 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거 보통 뭐 5두 이상에다가 뭐 6두 뭐 다 이래요. 정말 정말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자, 요 르노딘 금은 오늘 그 특별히 아마 드리는 가격 같아요. 요거는 2만원씩에 드립니다. 2만원. 자, 르노딘 금 정말 좋아요. 이거 보세요. 굉장합니다. 자, 이것도 랜덤으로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거 보세요. 자, 보통 뭐 둘, 넷, 여섯, 육두 뭐 이 정도 다 되니까 얼굴도 많고요. 좋습니다. 이거 르노딘 금은 2만원씩에 드립니다. 2만원. 자, 2만원씩 드리고요. 요거 뭐 5두짜리도 있어요. 5두는 제가 뺄게요. 5두는 빼고요. 다 6두 이상만 드릴게요. 자, 르노딘 금은 2만원 드립니다. 잠깐만요. 제가 요쪽에 여기 연지곤지 여러분들께 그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거 다시 또 추가로 왔어요. 이거 왔고요. 가격은 뭐 4,000원 드렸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드렸습니다. 이런 아이들. 연지곤지는 오늘도 역시 4,000원씩 드립니다. 4,000원. 자, 이렇게 얘도 기준하시면 되고요. 속에 뭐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뭐 꽃 자구인가요? 이게 이렇게 많이 지금 속에서 나오고 있더라고요. 자구 같아요, 이거는. 자, 연지곤지 이렇게 속에서 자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이것도 가격 저렴하니까 4,000원씩 드리면 저렴합니다. 자, 연지곤지 4,000원씩 드리고요. 또 집시가 또 왔죠. 집시 군생 이렇게 또 왔습니다. 이것도 한 몸이고요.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아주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것도 집시도 8,000원씩 역시 드렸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집시는 8,000원씩 드렸어요. 자, 크기 보세요. 크기 뭐 굉장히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자, 집시는 자연군생 8,000원씩입니다. 8,000원. 자, 여기 슈가베이비 한번 보여드릴까요? 슈가베이비도 얼굴 많은 아이들 굉장히 좋아요. 요거 갖다 한번 키워보실 분들 가격 저렴하니까 한번 갖다 키워보실래요? 요거 8,000원씩 드립니다. 8,000원. 요것도 만원짜리입니다. 자, 8,000원씩 드리겠어요. 자, 이거 8,000원씩 드리는 슈가베이비입니다. 자, 이거는 뭐 얼굴 많은 거 제가 먼저 골라 드리도록 할게요. 믿으셔도 됩니다. 이런 아이들 정말 좋습니다. 자, 슈가베이비 군생들 8,000원씩 드리고요. 너무 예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오늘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그 원종 그 엘리자베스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아, 크기 좋고 물도 아주 잘 들었어요. 이렇게. 자, 원종 엘리자베스 이거는 16,000원짜리입니다. 16,000원짜리. 12,000원에 드릴 거고요. 자, 크기 보세요. 크기는 14cm 나오네요.
자, 원종 엘리자베스 요거 16,000원짜리 또 12,000원씩 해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영상 올려드리고 오늘 주문 또 주시면 내일 도착시켜 드리거든요, 제가. 그래서 빨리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십시오.